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하는 쪽으로, 그것도 제가 볼 때는 고용지표가 그렇게 악화된 것도 아니고 실업률 조금 올랐대지만 인플레이션도 근원 인플레이션 0.3이면 그리고 저 전년 동월 대비 3이 넘고요.
많이. 네.
타겟은 2잖아요. 그걸 가지고 금리 인하 틀림없다라고 얘기하는 건 객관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시장이 일단 찍어 누르더라고요.
음. 음.
주목하는 거는 점도표일 텐데 내년도에 선물시장 그런 데서 예측하는 게 두 번까지는 봐줄 수도 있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충격일 텐데 지금 시장이 너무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넘어가는 느낌이 있는데 뭐 그런 거죠.
네.
트럼프가 뭐 관세를 올린다든가 해가지고 인플레이션이 걱정된다. 그래서 Fed가 3월 정도에 금리 안 내릴래 했을 때 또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이겠느냐.
반응을 보일지.
그걸 빌미로 주식시장이 내려갔다. 그럴 때 트럼프가 야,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금리 내려서 방어를 해야 될 거 아니냐.
네.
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. 결국은 금융시장, 대통령, 중앙은행 요 셋 사이의 잡음 어떤 쪽으로 결론이 날 것이냐. 그게 내년도에 가장 중요한 상황이 아니겠느냐.